그 그러면 수사가 불공정하다고 여겨질 때 수사를 받을 수 없다고 볼 수는 없다. 무조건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출석해서 제 입장을 밝혔고 그리고 결국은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아니, 일반적인 얘기를 물은 겁니다.
일반적인 얘기지만 제 말씀으로 일반적하게 말씀드린
불공정하다고 생각되면 수사를 거부할 수도 있고 비번 해제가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비번 해제를 거부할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뭐 이재명 대표도 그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본인 얘기를 물어보면 다른 사람 얘기를 하는 게 습관이신가 봐요.
아닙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당이 검찰 수사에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헌법적인 권리가 아닌가요?
다시 한번 제가 시끄러워서 잘 안 들렸습니다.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잘 안 들렸습니다.
뭐 넘어가죠.
네.
뭐 들으셔도 어차피 답변을 잘 못할 것 같아서.
아니요, 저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야당 대표에 대한 검찰 수사가 공정하냐 여론조사를 하면은 평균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불공정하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건 알고 계시죠?
위원님, 그 죄는 증거와 팩트로 정하는 것이지 여론조사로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여론조사 물었잖아요, 장관님.
위원님, 제가 위원님의 질문에 대해서 그 프레임 안에서만 답해야 하는 것은 아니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천팔 년에 무혐의를 받고 이천십팔 년에 유죄를 받은 이유가 권력이 무서워서 입을 닫았던 증인들이 나중에야 사실대로 말해서다 이렇게 어제 말씀하셨죠.
그렇게 볼 측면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관여했었으니까 그런 점이 있었습니다.
권력자가 권력을 놓고 십 년 후에 진실이 밝혀졌지만 그것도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이 작동하는 증거다 이렇게 어제 말씀하시는 것도 제가 들었어요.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권력자의 범죄가 십 년이 지나서야 밝혀지는 게 좋은 시스템입니까? 받았죠. 미국이든 한국이든 권력층 범죄를 십 년 동안 묻어주지 않고 그냥 공정하게 수사하자. 이게 특검 시스템의 취지죠. 미국 영어 잘하시니까 잘 아시잖아요. 제 프레임대로 답변하기 싫으면 딴 말씀하세요.
뭐, 뭐 영어 잘한다는 답을 원하신 건가요?
아니, 이게 특검 시스템 유일한 시스템이냐? 이게 십 년 묻어두는 게 좋은 시스템이냐 제가 여쭤봤잖아요.
사법 시스템이 증거와 팩트에 따라서 그 시점에서 최선을 다하는 시스템입니다.
선거에 이겼다고 야당은 백 대를 때리고 대통령 부인은 한 대도 안 때리고 수사도 안 한다. 이런 여론이 조사마다 오십 퍼센트를 넘는데 그렇게 보는 국민이 바본가요?
거기에 대해서 사법 시스템에 따라서 처리되면 될 문제고요. 위원님 잘 아시다시피 제가
여론조사에 대한 국민의 반응을 물었어요.
국민의 반응을 저한테 화를 내실 일은 아니고요.
오만하게 대답하지 마십시오. 여기 국회입니다.
위원님, 위원님,
그리고 국민의 오십 퍼센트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잘 됐냐 못 됐냐를 물었다면 국민에 대한 판단에 대한 본인의 의견을 말하는 것이 양식 있는 자세입니다.
위원님, 위원님,
한적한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잘 듣겠습니다.
한 장관의 말이 부메랑이 돼서 한 장관의 적이 될 거라는 뜻인데 아마 오늘부터 듣게 되실 겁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유에이이의 적은 이란, 이 발언을 듣고 국무위원이자 차기 여권 지지율 일 위로서 어떤 문제점을 느끼셨습니까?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그렇게 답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뜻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법무장관으로서 제가 그 책임 있는 답변을 드릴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법무장관은 국무위원 아닙니까? 국무위원은 국적에 대해서 고민 안 하나요? 자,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인데요. 그 화면 한번 다시 볼까요? 한국해운협회에서 대통령 발언 직후에, 이제 뭐 내려도 됩니다. 중동 지역 한국 선박들에게 조심하라고 주의 전문을 보냈습니다. 대통령이 사고를 쳤다고 생각하고 불안했다는 증거인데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까?
어, 외교적으로 해결할 문제이긴 합니다만 대통령이 말씀하신 내용 자체에서 저는 특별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묻겠습니다. 우리 국민이나 배가 앞으로 중동 지역에서 피해를 입고 그 배경이 이번 윤 대통령 발언이 되다, 돼서 국가에 대해서 생명, 재산 피해 요구 소송이 생길 경우에 그 책임을 국가가 져야 하는지 대통령 개인이 져야 하는지 법무장관으로서 설명해 주십시오.
위원님, 피해가 날 것을 가상, 가상해서 질문하시고 답하는 것은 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국무위원이 미리 하는 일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다고 하는 사람을 지성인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지 않죠. 의원님 판단.
국민의 관심을 받는 분으로서 지성, 소신, 외교적 식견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좀 깊이 고민하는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총리 나와 주십시오.
하는 거 보면 정치인들보다도 더 심한 정치적 언사를 사용해 가면서 어떻게든 정치적 갈등의 소재를 만들려고 하고 그 워딩이 또 언론에 나가고 하는 것을 즐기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자꾸 습관이 되시는 것 같아요. 정말 걱정입니다. 지금 옆에 앉아 계신 기관장분들 보세요. 그런 태도와 그런 어투와 그런 자세로 답변하시는 분이 계시는지. 본인이 뭐 혼자만 탁월하고 특수하고 똑똑해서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라면 본인의 자유니까 할 말은 없지만 발언의 내용도 잘 보시라고요. 지금 박용진 의원이 잘 지적하셨잖아요. 제가 전에도 많이 확인했죠. 법무부 장관은 분명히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는 자리다. 그리고 국민을 대신해서 국가기관을 감독하는 자리에 있다. 근데 말씀하는 거 보면 이게 검사의 대표자인지 검찰이 이게 수호자인지 국민을 대신해서 검찰을 감독하는 사람인지 헷갈리는 태도를 보이시는 때가 많단 말입니다. 자, 지금 공공기록물 관리법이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지금 세금 저기 시민단체가 제기한 특활비 등 정보공개 청구 소송에서 어, 대법원 일부 승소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그 집행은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자부하십니까? 법무부 입장에서는?
제가 자부할 문제는 아니지만 검찰에서 판결 취지에 따라서 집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판결의 취지대로 잘 집행 공개되고 있다.
네.
예, 일단은 지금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뭐 오월까지의 증빙 자료가 다 없어져 버렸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이 그때 뭐 책임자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당시에는 뭐 이 개월이 지나면 폐기하는 지침 같은 게 있었던 거, 뭐 그런 거와 상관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취지의 답변하신 적이 있죠.
지침이라기보다 그 당시 상황에서 교육달 때 월별로 폐기하는 관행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음. 이제 또 월별이에요.
예, 월별.
지난번에는 분명히 속기록에 지침이라고 했고 이 개월이라고 했는데
예, 두 번. 아니, 그러니까 그게 교육 자료였다고 합니다.
이게 중요한 문제니까 잘 확인해보고 가셔야죠. 교육 자료가 그러면은 애초에 법이나 지침에 위배되는 거였다면 지금 제가 확인해보니까 이천십칠 년도에도 예산 집행 지침이나 또 기재부, 그러니까 기재부에서 내린 예산 집행 지침, 감사원에서 내린 특수활동비에 따른 계산증명 지침 이런 거 다 시행되고 있고요. 법무부에서도 똑같은 내용으로 다 하고 있다라고 이영렬 검사 행정소송 판결문에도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저기 뭡니까 그 장부까지 다 중앙지검장 같은 경우에 기록해서 정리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법원 판결에서 과거에 확인이 다 됐거든요. 근데 지금 지난번에 뭐 휘발이네 아니네 뭐 이런 얘기 가지고 논란이 됐습니다마는 지금 그 상호하고 뭐 그 결제 금액 가린 문제 있잖아요. 그거는 판결 취지대로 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법무부가 여러 번 보도자료를 냈더라고요. 알고 계시죠?
특활비는 그게 영수증하고 관계없고요. 그거는 업추비를 말씀하시는 거였습니다.
네. 아, 지금 뭐 특활비, <laughs> 업무 추진비 얘기가 모아져 있으니까 얘기하잖아요.
아니, 그거 섞어서 얘기하니까 제가, 제가 분명히 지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취지를 잘 알면 취지에 맞게 답변을 해보세요.
예.
그러니까 자, 상호하고 계산 내역 지우고 지우고 발표 저렇게 그러니까 자꾸 깐죽거린다 소리 듣는 거예요.
답변할 기회를 안 주시면 또 뭐 답변을 해보라고 어떻게 합니까? 그걸 깐죽거린다는 말을 직접
얘기를
아니,
하는 정도는 좀 심하지 않아요?
자, 그동안에 답변하면서 맨날 반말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하죠.
아니 말씀을 좀 하,
예.
깐죽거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자꾸 반말 듣는 거예요.
위원님, 저,
자,
최강욱 의원님,
위원장님, 저는 이거는 저 항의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봅시다.
예. 저는 이거 항의 드릴 수밖에 없고요.
해당 음식점을
네.
이, 이, 이 얘기 제가 사과 안 하면 제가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음식점의 상호하고 결제 금액을 본인 이 얘기는 국회 본회의장에서도 들었던 얘기고 국민들이 다 들어서 알고 계시는 얘기예요. 응? 제발 좀 태도를 무겁게 가지기 바랍니다. 자, 음식점에 대한 아, 저렇게 꼭 하여튼 그 국무위원의 태도냐고요.
최강욱 의원님한테 그런 얘기 들으니까 진짜 이상합니다. 그리고 그게 국회의원의 태도입니까?
어, 그럼 국회의원으로서 지금 정부 책임자한테 묻고 있는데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자꾸 깐족거리는 거 보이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아니, 국회의원이 그렇게 갑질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갑질이 아니라 지금 질문을 하는데 자꾸 딴소리 하면서 시간 보내는 거잖아요.
아니, 갑질하면서 자기 막말하는 게 그게 권한이 있다는 거예요?
자, 질문합니다. 질문합니다. 판결 취지에 따라서 음식점의 상호와 결제 내역을 가리고 공개하는 것이 판결의 취지에 맞게 법무부는 하고 있다.
질문하세요.
그런데 그 부분이 휘발됐다고 법무부 장관이 주장한 것처럼 오도하지 말라라는 식의 법무자료를 낸 적이 있죠.
위, 위원님, 지금 특활비 얘기하는 거예요?
보도자료를.
아니면 업, 업추비 얘기하는 거예요?
업무 추진비,
업추비 관련해가지고 그 부분에 관해서 그 부분이 오래돼서 안 보이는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상호와 결제 금액을 가리고 공개하는 것이 판결의 취지대로 맞다라는 법무부 보도자료에 대해서 묻고 있어요.
상, 예.
딴 얘기 답변하지 마세요.
아, 딴 얘기가 아니라 그건 맞죠? 그렇게 검, 검찰이 그렇게 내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게 맞아요? 판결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공개하라고 돼 있는 거예요?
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검찰이 그렇게 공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그렇게 돼 있다. 판결 읽어줄까요? 판결의 취지에 따라서 그렇게 돼 있다.
해당 음식점을 이용한 사실이 공개된다고 해서 해당 음식점의 경영 영업상 비밀을 침해한다거나 정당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발생한다고 할 수 없고 이를 공개하지 아니할 정당한 이익도 없다. 그래서 판결 취지에 따라서 상호와 결제 시각을 가린 것이 맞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판결의 취지에 정면으로 배치된다는 말입니다.
예.
그 다음에.